어! 내가 안 보여! 와, 씨! 존나 무서워! 불 다 꺼. 어! 한번 해보자. 아, 튜토리얼. 튜토리얼 해야 되는구나. 잠시만요. 채팅창이랑 없애줄게요. 팀 정신력도 있네. 정신력이 0% 되면은 죽나봐. EMF, 사운드 센서. 그래, 이게 진짜 전투 헌팅이야. 당신의 유령 사냥 능력을 훈련시키기 위해 폭력성이 낮은 귀신을 하나 찾았대. 메소포타미아에서 왔대. 건물 안에 들어가 TV에 세팅해둔 슬라이드쇼를 확인하세요. 행운을 빌어요. 오케이. 아니, 키는 근데 뭐야? Ghost box다. EVP네, EMF네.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앉았다, 일어났다. 이건 뭐야? 카메라. Ghost box다. 이 집이야? 귀신 나오는 게? 뭐야? 아이, 개 무섭네. 야, 이거 존나 무서워, 그냥. 야, 이거 흉가체험 왜 하는 거야? 맥심. Ghost hunting의 첫 번째 기본적인 조건은 남의 집에 들어가지 않는다는데, 이건 남의 집인데? TV로 가랬어. 튜토리얼에 오신 거 여기선 당신의 유령 사냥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TV 리모컨을 누르세요. 오케이. 장비는 이렇게 상호작용 F. 오케이요. 오케이. 일단 기본적인 장비는 EMF 측정기예요.
전생이랑 움직이는 거 좀 잘 봐줘요. 지하 내려가긴 해야 돼. 내가 볼 때는 시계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야? 재밌겠다 이거. 이거 잘 팀 짜서 하면 재밌겠다. 갑자기 불 다 꺼. Hello? 이걸 VR로 한다고? 미쳤네. 어! 내가 안 보여! 와, 씨! 존나 무서워! 뭐야? 어, 씨! 불 다 꺼. 어! 팬텀이다. 뭐야, 갑자기 없어졌어. 여기 있다가 사라졌나봐. 아, 이럴 때가 정신력이 많이 떨어지는구나. <laughs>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씨발, 나와! 누구야? 누구야? 담배가 필요해? 담배가 필요하냐고! 시간에 또 기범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씨발, 닭살도다! 튀어. 아, 무서워. 야, 무서워. 나 닭살도다, 지금 진짜. 와, 씨발, 진짜 닭살 완전, 와. 좋아, 한번 해보자. 플레이. 아무 방에 들어가자. Hello. 안녕, 얘들아, 안녕. 나 안녕. 나 한국 사람이야. 너희들 어디 나라 사람들이니?
What the fuck?
아, 욕하지마, 이 새끼들아. Go go, go go. 가자, 얘들아, 가자.
手电筒是按哪个键呢？
얘들아, 한국말 하는 건 어때?
只有装备了手电筒的按 T 吧。
Go go go.
嗯，进来的时候有个添加，应该是可以添加进去。
哦哦哦，明白了明白了，兄弟。OK，let's go, baby.
야, 난 벌써 출발했는데? 어이씨, 깜짝이야, 이씨.
温度没有加。
어! EMF, EMF! 2, 2, 2! 2 레벨!
在哪？
Where？
2단계.
照相机、手电筒在门口。
地上这个是不是？
这是照相机，我刚才丢下去了，放门口的。
여기서만 반응하는데? EMF.
啊，
啊？
给个人去看看摄像机吧。
얘도 움직이고 있는 거니? 사진 찍고 있으니. 여기서만 반응하는데? 여기서만. 아, 이렇게 냅두는 거구나. 아닌데? 여기서만.
贝蒂杰森，
아, 마이크 좀 끼고 얘기해, 진짜!
你在吗？
那个韩国人应该好像退了。
존나 무섭네, 진짜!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귀신 잡으러 가자!
아, 음성편지 진짜 어렵다.
말하는 것도 조심하시오. 유령이 듣고 있대. <laughs>
켜켜켜켜켜켜켜.
아, 내 말 들리니?
네, 들립니다.
너무 잘 들리는데.
B 누르고 말하면 돼.
B?
B.
지금
A, O, O.
V. 키 먹고. 아, 아이템은, 이거, <laughs> 입으로 먹지 말고.
뭐예요? <laughs> 뭐예요?
<laughs> 입으로 먹지 말고.
음성편지가 뭐라는
입으로 먹지 말라고. 자, 아이템 하나씩 챙겨.
카메라가 있잖아. 카메라가 필요 없어.
무엇을 해야 되나요?
누구에게나 응답한대. 유령의 이름을 불러 그들을 자극하여 증거를 수집하래. 야, ghost box를 내가 줄 테니까 EVP를 날 줘.
예. EVP?
EMF.
아, EMF 드리겠습니다.
그냥,
저희가 버리고 왔는데.
<laughs> 이 새끼야, 왜 버려?
<laughs>
Ghost box 팀은 가서 불을 켜고 ghost box 계속 걔 이름을 불러. V 누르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류는 그 카메라를 가장 놔둘 만한 데다 놔둔 다음에 그 G 눌러서 던져놔.
아하.
우리가 볼 수 있게. 이름을 불러야 돼, 이름을.
베티, 베티 다비스,
시원하게.
베티 다비스,
베티 다비스.
베티 다비스, 다비스, 베티 다비스, 베티. 오!
<laughs> 쟤 쫄았어.
방금 무슨 소리 났는데?
소리 났어. 그거 소리 난 거야. 어디야? 계속 자극시켜.
야, 베티 다비스! 베티 다비스.
야, 후레쉬 같이 움직이자. 일로와. 어딨어, 후레쉬.
대답 좀 해.
야, 너 거기 있으면서 그렇게 할 거야?
에?
따라와, 빨리.
에. 베티 다비스.
2층으로 올라가자.
어,
후레쉬 앞장서.
아이템 하나만 주세요.
아이템?
아이템 드리겠습니다.
없어.
자, 이거 먹어.
라이트. 베티 다비스.
아, 됐다.
베티 다비스. 베티 다비스.
UV 후레쉬를 잡았을 때는 손자국을 찾는 거야. 손자국이나 유리창문에 손자국이 있는지.
네.
아, 오케이.
베티.
엄청 만졌어요. 모르겠.
베티 다비스.
유리창 같은데 액자나 이런데.
베티.
아, 오케이.
오케이. 베티. 오케이, 베티. 대답해. 베티.
한 개.
저 길을 잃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아, 네.
<laughs> 저 길을 잃어.
베티 다비스.
뭐라고, 뭐라고,
베티 다비스.
아직 EVP 반응 없어요. EVP 반응 없어요. 만약에 입김 같은 거 보면 바로 얘기해줘.
입김?
온도차가 변한 거거든?
오. 베티. 오!
방법을 따라가. 근데 너무,
지질거려요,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지질거려요.
잠깐만. 주파수에 반응한 거야?
여기 약간 주파수 좀 가능한 것 같아요. 베티 다비스.
베티 다비스?
다비스.
야, 우리 발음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 Very 다비스?
아, 뭐야?
베티 다비스.
Hey, everybody here? Hey! Hello? 베티 다비스?
We are the 할미.
We are hear me? What the?
나도.
What the
어디 계세요?
2층.
혼자 다니시다가 납치되시면 탈락.
뭐야, 뭐야, 아까
야, EV, EMF, EMF, EF. Hey, come on, come on, come on.
예.
Hey, 베티 다비스.
오케이,
베티, oh my shit.
베리,
야, 베티 닭살.
베리, 다비스,
야, 잠깐만. 베티 다비스. 베티 다비, 야, EMF, EMF.
베리, 다비스, 베리, 다비스,
야, 불 켜, 불 켜, 불 켜. 잠깐만. 오, 씨.
베티,
야, 여기 근처에서, 여기 근처야. 야, 빨리 그 손자국인가 뭔가 찾아봐, 빨리. 여기야, 여기, 여기.
다비스,
잠깐만. 어디였지? 불 켜.
다비스. 너 2층 침대 좋아해?
야, 여기서 이상한 소리 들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왜 피 있어요?
야, 여기.
이거 뭐지? 키 먹었어요, 저. 이 지직거려, 여기.
야, 야, 네 칸, 네 칸, 네 칸, 네 칸, 네 칸.
내 칸, 내 칸.
여기 있어.
베티, 베티.
베티 다비스!
다비스, 다비스, 베리.
베티 다비스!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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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비스, 베리, 다비스.
야, 베티 다비스 어딨어? Hey, hey, hey!
베티, 다비스, 베티, 다비스,
야, 네 칸, 네 칸, 네 칸, 네 칸. 잠깐만, 네 칸이야, 네 칸. 네 칸. 야, 여기 근처에 있어. 여기 근처에 있다고.
다비스, 베티,
야, 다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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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기 네 칸이야, 네 칸.
베티, 다비스.
네 칸.
아니, 왜 닫아, 왜 닫아? 저기요! 저기요!
와, 아무렇지 않게 상했어?
문 왜 닫아요?
아무렇지 않게.
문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베티 다비스! 베티 다비스!
문이 안 열려요. 문이 열렸어. 오케이.
어떻게 안.
아,
어, 나, 잘못했다.
베티 다비스.
아, 됐다.
야, 문 열어.
<laughs> 손자국 있어요.
문 열어. 야, EMF, EMF, 야, 잠깐만, 야, EMF, 야, 야, 니네 뒤에 있어, 니네 뒤에. 니네 뒤에 있다고, 니네 뒤에. 문 안 열면 니네 진짜 죽어. 죽어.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니, 여기 손자국 있다니까요?
야, 니네 뒤에 있다. 니네 뒤에 있다.
그거 당기시오예요, 당기시오.
야, 네 칸, 네 칸, 네 칸, 네 칸, 네 칸, 네 칸.
이거 너무
당기시오라니까요, 그거.
야, 여기 근처야, 여기 근처. EMF 4단계까지 올라갔어. 아, 닭살도다.
너무
어?
여기 문에 UV 손자국 있어요.
잠깐만.
맞아. 아,
UV 손자국 있다고? 어디?
네, 여기.
봐봐. 봐봐. UV 다시 켜봐.
여기에.
다류야.
아까 UV, 제가 UV 안 가지고 있습니다.
야, UV 너무 뒤에서 해. 뒤에서 너무 뚫고 들어가잖아.
아, 이리로 나와서 하면 안 되겠다.
아, 나와서요. 아, 야, 손자국 있다. 잠깐만. 뒤로 와봐. 뒤로 와봐. 손자국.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야, J 누르고 맨 뒤에 보면 증거 있어.
에이?
손자국. 찾은 증거 하나. EMF 측정기는 뭐 있지? EMF 5단계가는 아니야.
2층으로 가자. 2층이야 여기는. 베티 다비스.
다리님 어디 있어요?
베티 다비스.
여기야. 찾았다.
안 보여요!
베티. 베티.
아니, 저 길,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야, 야! 야, 잠깐만! 누가 여기다 뭐 써놨어!
길 잃었어요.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요, 진짜. 여기 있다.
여기 1층, 여기 1층, 1층, 1층. 언니 어디 갔대?
잠깐만.
2층?
2층에 있대요. 2층으로 가요.
나가자. 언니 여기 있다.
Ghost writing이라고 하는구나.
<laughs>
증거 하나를 더 찾아야 돼. 야, 일로 와봐. 한 명.
Yes?
EMF 측정기를 뱉었거든? 이거 먹어. 이거.
네.
먹어.
보세요.
그 다음에 5단계를 만들어야 돼.
아하.
오케이.
여기 근처야.
땅 버석버석. 지금
오케이.
베티 다비스.
일단 두 칸입니다.
베티 다비스. 베티. 베티 다비스.
택시 타고?
베티 다비스.
화장실 쪽에서 두 칸 뜹니다.
베티 다비스. 야, 이거 뭐야?
네 칸, 네 칸,
베티 다비스!
저 길 잃었어요.
여기 어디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저 어디 있는데?
Hello!
저 어디 있는데?
베티 다비스!
저.
Hello! 베티 다비스! 뭐라고? 한국말 이 새끼야! 베티 다비스!
<laughs>
야, 들어와봐. 들어와.
놀래라.
베티 다비스!
여기 한 칸이에요.
기다려봐. 야, J 누르고.
아까 화장실에서 4칸 떴는데?
나도 내 칸 떴어.
오케이, 오케이.
Spirit이네, spirit. Spirit이야. 야, 종류를 찾았어. 트럭으로 잠깐 가자.
어?
가자.
Spirit이야, spirit.
스트리트.
오케이. Spirit을 어떻게 죽이는 거지, 근데? 잠깐만, J를 누르고
J를 누르고,
spirit을 찾아보는 거야. 유령의 종류. Spirit. 정화 향초를 사용하면 오랜 시간 동안 공격을 막을 수 있대. 정화 향초가 뭐지? 일로 와봐. 정화 향초.
전화 형토?
정화 향초. 베티 다비.
정화 형토를 찾아라.
야, 일단 아이템부터 찾자. 정화 향초 어디 있을까? 정화 향초가 뭐지? 근데?
아까 그 밑에 지하실에 아이템 엄청 많았어요.
그냥 켜라고.
그래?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다.
E키를 눌러서 저 칼 얻었어요.
그건 내가 버린 거야.
이거 여는, 우와. 이거 여는 방법을 모르겠는데?
어?
여는 방법?
여기 있다. 찾았다. 야, 불 좀 줘봐.
<laughs> 불이 없다니까요. <laughs> 아니, 저도 지금 장님인데.
찾았는데. 아이, 그 불 말고.
저 칼 들고 있습니다. 저 불 비춰주세요.
베티 스피릿! 아, 이름이 뭐였지?
켜는 방법을 모르.
야, 불 꺼진다.
깜짝이야.
베티 다비스. Hey, 베티. Hey, 베티.
또 길을 잃었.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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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왜 나 못 봤어, 왜?
야, 나 죽었어?
죽었어요?
안 보이는데? 언니, 안 보여.
뭐야? 라이트를 획득했다.
<laughs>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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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죽었다. 우리 둘이서 어떻게 해요?
<laughs>
<laughs> 둘이서 어떻게 해?
Yoonsiwon, Yoonsiwon, 대답해라.
나가.
대장님이 죽었으니까 분명 고스트박스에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나가.
<laughs> 나가. 맨날 나가래, 맨날.
나가.
<laughs>
여기 어디야? 일단 불 좀 한 번만 켜는 건 안 될까요?
불을 어떻게 켜는 거죠?
<laughs>
오!
뭐야, 뭐야.
양초를 찾아야겠군. 뭐야, 저기.
왜?
너도 곧 죽겠군.
아니, 우리 떨어지면 안 돼.
뭐야?
우리 떨어지면 안 돼.
우리 대장님!
우리 떨어지면 안 돼.
대장님 죽어있어.
안 보여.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어, 죽었어. 진짜 죽었어.
아, 죽었어.
어떡해. X를 눌러 주면 편합니다.
X를 눌러 저희를 피하십시오. 아멘.
아멘.
너네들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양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불도 안 켜줘. 아무것도 없구나. 아, 여기 있다.
좋았어.
야, 야, 조심해! 야, 니네 조심해! 니네 조심해! 니네 조심해!
왜?
침대 위에, <laughs> 침대 위에 뭐가 있어!
눈에 베이는 있어요, 지금.
사라졌어! 니네들 조심해야 돼, 진짜! 죽을 수도 있어! 야, 침대 위에서 이거,
왜? 몰라.
왜?
몰라.
왜? 나 아무것도 못 푼단 말이야.
야, 조심해! 작은 방, 작은 방! 다리 네 옆에! 네 옆에! 네 앞에! 네 앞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양초 찾았어요.
아, 이거 그럼 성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성냥, 성냥
양초 이거 먹어지는데요?
먹어줘요?
야, 여기 열쇠 하나 있다, 열쇠.
열쇠?
네 위에 밥그릇에.
시청자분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제 위에?
밥그릇, 초록색 밥그릇.
선생님들 도와주세요.
어!
<laughs> 저 죽었어요.
왜?
죽는다! 아, 죽을 때 이렇게 죽는구나.
잠깐만, 잠깐만. 나 아무것도 못 보고 있어.
<laughs> 너도 곧, 안녕. 죽었니?
나 귀신 봤단 말이야.
<laughs> 보았니, 귀신을?
<laughs>
나 귀신 봤어.
야, 베티 데이비스래.
진짜요?
데이비스.
<laughs>
물음표 4개 남았는데?
베티 데이비스였어.
베티 데이비스? Hey, 데이비스!
베티 베이비,
Ghost box 열고 빨리 데이비스 찾아.
베티 베이비,
베티 데이비스, 데이비스,
데이비스.
베티 베이비.
데이비스.
어쩐지 다비스가 대답을 안 하더라.
오케이, 오케이.
그거 T 눌러서 조명 켜라던데.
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데이비스? 베티 데이비스.
베이비.
데이비스, 데이비스, 베티 데이비스, 빨리 나와줘, 빨리 나와줘.
V 누르고 얘기해. B 누르고 얘기하든가.
비?
B.
아, 그거 누르고 얘기해야 돼요? 여태까지 얘기 안 했는데?
난
그렇게?
나도.
누르고 했어.
베티 데이비스?
<laughs> 안 누르고 얘기했는데?
베티 데이비스, 빨리 나와줘.
그래서 안 나온 거구나. <laughs> 아, 누르고 얘기해야 되는구나. 여태까지 왜 부른 거지?
이게 인식이 되나? 베티 데이비스,
계속 누르면서 얘기해, 누르면서.
베티 데이비스,
베티 베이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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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베티 데이비스 계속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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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아니, 베티 베이비.
베티 데이비스, hello, 베티 데이비스, 베티 데이비스 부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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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라고.
너무 무섭게. 너무 끔찍해.
왜? 아, 씨, 사라짐.
너무, 너무 끔찍해.
베티 데이비스, 베티.
베티 데이비스, 베티
우리는
나가야 돼요?
데이비스,
수호령이 있어. 빨리 찾아 가. 빨리 베티 데이비스 빨리 자극시켜.
베티 데이비스, 베티 데이비스, 베티 데이비스, 베티 데이비스.
베티 데이비스.
얘들아, 얘들아, 너구라, 들려. 너구라.
아, 아.
들려, 들려. 실패했어.
130134.
아이씨. 야, 라이터 파는 거네. 라이터를 팔어.
파는 거예요?
아, 근데 나 10원밖에 없는데? 아, 일단 돈 벌려면 추가 목표를 해야 되네.
파는 거네.
아, 일단 난 10원 벌었어. 정화향초. 정화향초. 아, 정화향초 15원이야. 아, 모션 센서도 파네. 아, 다 돈이야, 다 돈, 씨.